안녕하세요. 자연과콩입니다. 아, 이번에는 그 다조아 제품에 대해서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, 다조아는 농협중앙회 개통 등록 제품이고요. 그래서 농가가 믿고 쓸 수 있는 검증된 자재입니다. 아, 사진 보시면 그 내용들을 자세히 아실 수 있을 테고요. 이건 새로 전면 개편된 그 사용 안내문입니다. 그래서 골드는 고품질, 아, 당도 경도 착색을 강화시키는 효과가 크다는 점 강조해서 말씀드렸고요. 플러스는 다수확, 분지 촉진, 비대, 개화 수정 증진이 돼서 다수확한다는 점 말씀드렸습니다. 어, 이건 그 작물별 그 사용 방법인데요. 플러스 골드 이천 배 혼용이 가장 효과적이고요. 과일이나 뿌리작물 같은 경우는 수확 전에 골드 단용 시비하면 그 고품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어, 고객센터 공일공 육오칠공 이공사사로 연락 주시면 바로 구입 가능하고요. 네이버 브랜드 자연과 콩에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. 전국 지역농협에서도 요청 시 취급 가능하니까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